근데 3리버야 안 돼, 윤철아. 이거.
컨 잘하는데 그래도?
와! 아니, 이걸 이렇게 컨한다고?
빨아먹으면서? 와, 컨 개좋은데 뭐야?
와, 3리버인데 뭐야, 컨. 아니 괜찮아, 저한테는.
아, 근데 맞았어.
와, 드라, 아, 셔틀 잡혔다.
싸워! 어?
근데 드라 개 많이 줄였어, 근데.
어.
이기겠는데?
아니, 이거, 야, 컨이, 야, 너무
이겼다! 이겼다!
와, 가운데 싸워, 가운데!
싼데, 그냥?
와, 뭐야?
가운데!
컨트롤!
와, 아니, 원리버로 3리버를
이게 뭔데?
와, 미쳤다, 죽신!
이겼어!
와!
와.
다시 장윤철. 아, 오랜만에 해보네, 프로리그. 재밌겠네요.
브로리 가기 빡세긴 해.
그래서 오늘 중장전 거절했거든, 뭐 할 것 같아서.
원래 아, 그래? 난 중장전 한다 했었는데.
9시.
영진이 형이랑 명훈이 형이 하려고 했었는데 나한테 온 것 같은데?
한다 했었다고요?
어, 유영진 아니면은 정영재랑 한다던데? 그게,
원래 저한테 왔는데 제가 자고 있었어요.
아, 그래?
아, 그 10시 반 하는 거야? 스테너?
그럼, 아, 그거 말고 그 사이드.
어, 나 그거 낮인가 왔는데, 그거 거절했어.
74.
그거 아침인가? 왔는데.
난 어제 와서 한다 그랬어.
근데 어떻게 거절했어요?
아니, 한다 그랬어. 근데 오늘,
어제는 한다 했다가 프로리그 때 거절한 거 아니야?
유영진이 프로리그 하면 하고 아니면은 그거 중국 근장전 한다고 말했던 것 같은데?
아,
노 프로리그, 노 프로리그일 때 하자고 그랬어.
아, 그렇게 설명한 거야, 거기에?
근데 유영진 프로리그 왔길래 나도 일로 왔지.
<laughs> 보험 잘 깔아뒀네. <laughs>
아, 난 어제 쉬어가지고 오늘 프로리그 쉴라 그랬.
근데 그건 애초에 근데 9시잖아요, 중장전.
10시. ASL 끝나고 하자던데?
아,
아, 그래도 애들 끝나고 하는구나.
거기도 AS를 보나 보다.
그런가 봐.
어?
나한테는 9시에 가능하자고 묻던데?
오,
다 달라. 그냥 빨리 잡히는 사람 하는 거야, 얘네도.
맞아.
서로 똑같은 거야. 우리도 좀 이렇게 해도 유도리 있게 해야지.
아, 잠깐만.
그치?
아, 이거 안 보이나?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아,
그래도 엔서치 가지 않을까?
그지?
<clears throat> 아.
그래, 한시가 왜 이렇게 돈을 잘 파고 있는 거 같지?
그러니까.
우리 14질 안 찍은 거 아니야 지금?
우린 찍었어.
아,
둘 다 찍었을걸?
너 둘 다 찍은 거 같은데? 이거.
아우 뭐야 찍은 거구나.
어, 둘 다 찍었다.
근데 뭔가
그럼 우리가 더 잘 판 거 아니야? pylon이 우리가 더 빠른데?
아니 가스가 50 저거. <clears throat> 근데 미네랄은 별로 차이가
아.
60이나?
없어.
오 probe.
잘 때린다.
Probe 좀 좋아.
아, 대각선인데?
아, 근데 윤철이 뭐야? 그래 엔서출 안 했네?
아. 근데 지성아, 너 혹시 뭐 해줬어?
근데 이미 막혀있으니까.
석현이 형한테? 나 못 봤는데.
저요?
아니, 진짜 몰라서 그래.
<laughs>
그 명훈이 형이 많이 하는 거 있잖아.
그냥 뮤탈을 얼커에 담겼어.
아, 진짜로?
진짜 못 봤어?
무슨 맵에서? 아니, 아, 와, 진짜?
폴스타일.
대회 때 빡세. 매서워.
오, 그래.
아, 지성아, 넌 K리그 저거들 너무 많이 져.
명훈이 형도 그거 쓰겠네.
그니까 나도 이거 이해가 안 돼.
김경모나 이런 사람들 너 개무시하잖아. 그러니까 너 김정우 테란보다 못한다고. K리그 저거들이 그래 다.
아, 나 그 정도야?
아, 진짜?
어, 씨, 그래?
응, 김정우 테란 훨씬 잘한대.
아,
난 저그한테는 잘 안 지는데.
아니, K리그 저그들한테 그냥 선앤배 사배록 하면은 알아서
토스한테.
그러니까 마린을 좀 과감하게 잘 쓰면 돼.
져주는데.
안 털리면서.
마린 과감하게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기던데 마린은 뽑아서.
아, 그래, 마린을 좀 뭔가 열심히 뽑고 안정적으로 하면 이겨.
그냥 점,
그래서 진묵이 형도 존나 잘하잖아 K리그에서 저그전.
어. 마린으로 뮤탈 점사 몇 번만 해주면은 날개 다 찢겨.
너 뭔가 마린에 뭔가 힘이 없어.
그랬나? 어제 나름 마린 이득 잘 보지 않았나?
아니,
근데 아닌가?
난 못 봤어, 게임을.
아,
본진에 털리고 그런 게 뭔가 마린이 적어서 그런가?
근데 뭐,
뭔가.
어? 서치?
아, 21 보여줬어.
야,
어?
근데 4드라 걸리는 건데 이러면?
하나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미 보였겠다.
아이씨, 다 보여줬네.
아씨.
아,
와.
근데 이래도 어차피 큰 차이는 없긴 해.
그래?
사드라 로보 했네 이미.
큰 차이는 없어. 근데 윤종이 형 과감히 앞에 있는다.
<clears throat>
4드라를 봐도 올라가고.
지금 윤종이 형 바로 셔틀 찍은 거 아니야 지금?
아닐걸? 보통 셔틀 안 찍어 이럴 때.
셔틀 옴리고.
옵저버 리버 멀티 하긴 하는데 원래.
어, 아, 뭔가 좀 늦게 찍길래.
쇼옴리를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쇼옴리 아니야 이 정도면?
쇼옴리는 할 수 있어. 근데 옵저버 멀티를 할 확률이 좀 더 높기도 해.
또 옴리다.
에그 깨고 나갈 수 있어 맵이. 저 못 깨고 나가는 맵은 쇼옴리 많이 하는데
어, 우리가 쇼옴리인데?
우리 셔리에요 하면. 어?
어?
셔틀을 찍었어요 우리가?
상대 셔틀 나왔어 일단.
프로브 안 쉬는 거 보니까 우리 안 찍은 거 같은데 셔틀.
상대 셔틀 나왔어.
너 우리는 원래 안 찍을 텐. 찍으면 셔리로 할 텐데 다시는 로보가 느려서.
안 찍었나? 그러게, 맞네. 안 찍었나 보다.
어?
probe 잠깐 쉬니까.
옴리버야 그러면?
우리 올리버하고 멀티로 하는 거지 원래는. 우리는 드라로 원래는 저 상대 입구를 잡으면서 옴리버 멀티가 정석이지.
어.
지금 내려올 때 저 8드라로 못해?
이거 드라 숫자 맞춰질걸 어차피.
근데 윤종이 어차피 올라갈 거야 한 번은.
애매하게 있네.
윤종이 형 올라가야 되는데. 윤종이 형 올라갈 거야. 내가 에그 깨는 맵은 이래가지고 쉽게 내려가서 dragoon 마당 잡는 게 별로긴 해.
아 그러니까 뭔가 불안불안하다.
그러니까
사이즈는 불안하긴 해 게임은. 이게 내려오기가 쉬운 맵이야. 이게 다른 맵이면 모르겠지만.
아, 여기 너무 넓다.
아,
그냥 내려와지겠다 여기는.
그냥 내려와지긴 해 게임은.
옵저버로 일단 보고.
바로 안 내려와.
아, 야, 이게 왜다? 어우, 씨.
아우, 50씩 달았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쏘냐?
그러니까 방금 저게 사진.
말이 안 된다 이거.
아 빼야 되겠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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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철아.
언덕 위로 튀어, 언덕 위로.
아 근데 한시가 너무 좋아 게임이. 우리가 마당 지어지는 게임이 아니라
그러게.
한시가 이제 그냥 넥서스 받고 하면 한시가 겁나 유리야.
그러게 우리 셔틀까지 찍었네.
우리 왜 넥을 안 지어, 우리? 드라 쉬고 넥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냥 이게 윤철이는 옵저버를 못 봐서 셔틀 리버 리버 이런 걸로 생각하는 것 같아.
주도권 잡겠다 마인드 아니야? 아,
그러니까 two reaver 쇼부 약간 이런 쪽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게임을. 옵저버 내려오는 걸 봤으면 아마도 쇼무리로 생각해서 넥서스 짓고 이게 리버를 했을 텐데
그지?
이제 드랑기 취소하고 넥서스 지어야 되는데 윤철아?
그러니까. 아, 옵저버. 어.
아니 윤철아 너 드라 셔틀이라고?
넥을 또 안 지었는데?
그냥 이걸 컨싸움 하러 간단 마인드야? 어?
아니,
상대 투리버인데?
야 빨리.
오바지. 넥 지었다.
근데 이 상대 이제 two reaver야 이거 컨싸움하러 가면.
그러니까.
이미 나왔어.
언덕만 잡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 가면 안 되긴 해. two reaver라. 거의 다 이거 언덕에 드라 쳐지는 맵이라서 이게
이겼는데?
그러네.
원래 공격적으로 하는 게 별로인 맵이긴 해 맵이.
안 돼. 아니 위에 거만 때리던가 그럼. 위에 드라 좀 때리던가.
또 오랜만에 해봐서 손 풀러가는 것 같은데, 이걸로? 어? 간다고? 오바?
오, 야야야, 오.
안 돼, 안 돼.
왜 그래?
아, 위에 드라를 그러게 한번 치는 게 아닌데 옵저버를 시야 보이면서. 나이스.
오, 잘 때렸다.
근데 때렸다.
오.
오, 이렇게 이득을 보겠다.
와, 근데 이걸 원리버로 오히려 압박을 넣고.
근데 과감하게 찍어서 이거 진짜 망할 수도 있긴 해 게임이 원래.
어?
지금 어?
여기에?
어?
아, 아깝다.
어? 잘 때리고 있는.
아, 근데 와, 아깝다. 근데 컨 확실히 좋다 윤철이.
잘해?
그니까.
근데 오늘
잘하네.
그러니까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어?
이걸로 그냥 오 쉴드 깔고 쉴드 또 깔고
와, 일부러 pylon 때려서 쉴드 까고 있어.
어,
25 깠어. 그러니까 윤종이 형도 한번 싸워야 되고 원래 two reaver로 로보 앞선 걸로.
3리버야.
근데 윤철이가
근데 3리버야 안 돼, 윤철아, 이거.
컨 잘하는데 그래도?
와! 아니, 이걸 이렇게 컨한다고?
빨아먹으면서?
와 3reaver인데 뭐야 컨.
와, 컨 개좋은데 뭐야?
아니 괜찮아 저한테는.
아, 근데 맞았어.
와, 드라 아, 셔틀 잡혔다.
싸워! 어?
근데 드라 개 많이 줄였어, 근데.
어.
이기겠는데? 이겼다!
아니 이거 야 컨이 야 너무 싼데 그냥?
아, 이겼다!
가운데 싸워, 가운데!
아, 존나
와, 뭐야?
가운데!
컨트롤! 이게
와 아니 one reaver로 3reaver를
와, 미쳤다,
뭔데?
이겼어!
죽신! 와!
야 지렸다 이거 one
와,
야, 이게 말이 되나?
reaver.
와, 지린다.
아니, 근데 이게 <laughs> 파이팅 지린다,
와.
와 one reaver로 3reaver를 이겼어.
윤철이.
와, 이게 말이 돼.
와,
와, 우리
와.
와,
앞마당 probe도 안 붙였어, 컨하느라.
<laughs> 그렇게 상대 와
<laughs> 씨.
상대 판결 오지마 한데 씨 이제 파는데 와.
와. 와, 이게 말이 되나?
아, 근데 우리 원리버밖에 안 남아있는데?
근데 원래 진짜 빡셌어 이거 구도. 원래 싸움 지고 원래 상대 주도권 가지고 센터 잡으면 원래 진 게임이야 이거.
그러네, 맞네.
그러니까 빌드가 윤철이가 너무 쇼부 생각해가지고
근데 지금도 반반 같은데?
지금은 유리하긴 하죠.
그렇게,
그래도 이게 그래도 주도권은 가지고 있을 테니까.
근데 드라 피가 너무 빠져가지고 저거 몇 번 죽으면은 반반 될 것 같은데?
반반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 자원 피해도 안 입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엄청 불리하긴 했어가지고.
이제 반반 겨우 된 느낌인 것 같다. 조금 자리 좋은 정도.
맞아.
오 저점 잡을 수 없나? 아 밑에 있는데 입구. 오 나이스 잡았다.
잡아, 잡아!
잡았다.
우리 옵저버 살았고 나이스 잡았다.
멈췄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이러면 이제 확실히 좋긴 해. 옵저버 한 개 앞서고 셔틀 리버 똑같고 타이밍
아, 근데 언덕 내주겠다. 이제 반반이겠다.
조금 기분 좋아. 조금.
옵저버
옵저버 때문에.
네.
하나가 더 있네, 우리.
한 개 더 있는 게.
아, 개빡세다. 근데 상황이 많이 안 좋았네.
야 옵저버! 오 다행이다. 그래. 그러니까 약간 얘는 근데 푸푸전도 저 있게 시작하고 잘해가지고.
진짜 컨으로 다 하네.
그러니까.
야 근데 저거 이기는 게 신기하네 싸움을.
아, 근데 상대 속업 돼 있긴 한데.
약간 빠지면서 좀 잘 때렸네.
속업 돼 있다고?
방금 속업 돼 있었어요, 셔틀.
진짜?
상대?
응.
많이 좋았나 보다.
어 속업이 돼 있다고? 속업이 됐으면 뛸만 할 텐데 상대는 싸울만하고.
안 된 것 같은데, 지성아?
아니야, 방금 됐어. 내려올 때 된 거 아니었어?
난 네 말 못 믿겠어, 지성아.
나도.
<laughs> 아니, 됐다니까? 진짜?
왜 지성이 왜 못 믿어?
아니, 진짜 됐다니까?
지성이 존나 못해요, 형님? 안 믿어요.
<laughs> 아니, 뭔가 석현이 형한테 졌다니까.
왜 석현이 형 뭐 잘하잖아. 왜 그래? 명훈이 형, 석현이 형 만나 빡세잖아요.
근데 다시 확실히 돼 있거든? 윤철이 아마도 4게이트에서 공업 찍은 것 같아. 공업 찍으려고 하는 것 같아 게임 자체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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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왔어. 속업 됐다, 우리도.
그러니까 쟤는 윤철이 공업이고 여긴 6게이트를 찍었거든? 여기 속업 되더라. 6게이트 공업 안 찍은 것 같고 확실히.
봐봐, 돼 있잖아.
이제 된 거 아니야?
아까 돼 있었다니까.
아, 뒤에 거 때렸다.
한 대 맞았다.
아, 뒤에 거 잘 때렸다 윤종이 형도 이거. 셔틀 한번 한대. 그렇지. 아, 괜찮아.
어우.
이 정도 괜찮아.
오, 야야야야.
드람방!
오.
아, 안 썼다.
뒤에 거 때릴 것 같아.
드람방!
또 pylon.
팔 한방.
그렇지. 오.
그래서 위에 드람가? 오. 확실히 기세 좋아, 윤철이가.
그러니까 기세가 좋다.
아, 근데 무섭다. 이거 손 클릭 미스하면은 하나 터지는 거 아니야.
당하는 입장에서는 개쫄릴 것 같아.
하나 터지면 지금 난리 나지.
무서워, 그냥 게임.
아까 방금 컨싸움 한번 져가지고.
오른쪽 리버 한번 잡을 만하다. 이거 오른쪽 리버. 그렇지, 윤종이 잘한다.
둘 다 잘하네.
이제 팔 한번 칠.
얘는 무조건 가둬놓고 게임한다.
그리고 기세로.
버그 자리, 서로 버그 자리야.
아니, 싸지.
오, 실제. 아! 아! 오!
어우, 좋아, 좋아. 데미지 up 됐네, 진짜. 상대도 됐는데, 현재야?
근데 한시가 확실히 좋았나 본데, 이게.
상대가 돈이 많았어.
와우.
6게이트가 이게 더 빠르고 공업도 빠르네.
아, 근데 이거 하는 입장에서
윤철이 투로보지였다.
그러네.
윤철이 투로보지였어요.
짜증나네.
4게이트 probe?
Probe 어떤데? 괜찮아?
좋죠? 이거 쪼이기 하면 괜찮아, 게임이.
어.
드라군이 여기서 더 많아도 크게 의미는 없긴 하거든요. 쪼이기 할 때는.
요즘에는 프프전 여기서 막, 그, 캐논은 안 지어?
그거는 약간 3멀티 먹는 맵에서.
캐논으로 쪼이는 거.
여기 언덕에 안 지어지잖아, 편은 어차피.
아, 나이스.
뭐 맞았다.
나이스.
언덕인데?
와, 드라 포지션 봐.
윤종이 못 참아.
와.
윤종이 못 참았다.
와, 셔틀 따고.
와, 셔틀 찍고 빼기, 와!
와. 와, 컨트롤이 진짜.
아니, 이거
와.
윤종이 못 참아.
개넘사인데? 야, 이거 콘.
나이스.
아, 우리 셔틀.
아, 리방기 살았어.
와.
괜찮아.
오.
와, 아니.
와!
나이스.
와, 씨.
와. 아, 근데 게임 존나 족같이
와, 컨트롤 미쳤다, 근데.
그러니까 딱 셔틀만 찍고 겁나 잘 뺀다.
하네. 아니,
아니, 뭐 3리버 나와
와.
이게 존나 존나 때리고 하나밖에 두 개로만 계속 때리는 거 아니야.
있어, 3리버. 그러니까,
와.
와, 스필 또.
와.
계열받겠다.
와.
내리고, 그렇지.
와, 어.
와.
와, 내렸.
이러고 가운데.
한 방만 더. 아, 까비. 이제 빼자.
아이, 까비.
이제 빼고 셔틀
이제 빼야
이제 드라 살리고.
다시 오면 돼. 셔틀 뜨면 다시 오면 돼.
야, 다 3비오 나와 있어.
와, 드라 진짜 잘 썼다. 와, 우리 앞마당 병력 봐, 씨.
그러니까.
<laughs>
야, 잘한다, 확실히, 요즘.
와, 근데, 와, 잘하긴 한다.
아, 컨이 진짜 좋다. 뭔가 입으로 하는 스타 같네, 느낌이.
너무 잘한다 그거는.
잘한다. 확실히.
아, 여기로 가서 또.
든든하다, 든든해.
아, 근데 아직 몰라.
와, 드라 숫자 차이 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태웠을 때?
아!
셔틀!
나이스!
셔틀!
와, 무브에서 셔틀 찍고.
와, 저 병력 움직임 미쳤다.
와우!
와.
야, 개압던데 위에?
맞아, 맞아.
그니까.
이 상황에서?
그가 빡세긴 하네. 와, 태웠어.
아니 그냥.
야. 야,
야, 씨.
와.
이건 잘했다, 많이.
개압살하네.
와, 지리네.
와.
아니, 무조건 불리하게 주도권 잡는 이유가 있네.
그니까.
이렇게 하면은 다 따라가지네, 얘는. 아, 멍멍아, 조용해라, 좀. 와 그러노.
아, 갔다 올게요.
파이팅!
파이팅!
네, 지성이구나.
지성이는 원래 좀 잘하는 사람한테 세니까.
빌드 먹고, 한번 해보자, 지성아.
그래.
오버풀이다, 지성아. 오버풀.
야, 근데 저렇게 극복하네?